미래 매력 어필.
오.
아니.
야, 구독 아직도 안 했어? 야, 너도? 야, 너도 구독자 할 수 있어.
어머.
<laughs> 근데 좋은데?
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깨박이님. 야, 저는 진짜.
아이고.
아, 진짜 비번방 스포 될 줄 몰라. 아, 스포 그거.
아, 괜찮아. 아, 괜찮아.
근데 뭐 제일 그 큰 카드 있으니까
아, 네네.
아, 큰 카드 있나요?
진짜 커졌더라고요.
오. 아, 진짜요? 누가
여러분, 깨미래 모셨습니다. <laughs>
아이고, 다들 반갑. 미래야, 너 살 존나 쪘더라, 진짜. 아니, 왜 두 분 등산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원래 어렸을 때 많이 진짜 좋아했는데 충북 엄홍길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예. 예.
별명.
<laughs> 아, 너무 심하다.
한라산 가봤어요? 한라산? 한라산 진짜 힘든데?
가봤어?
한라산 나 정복하고 왔지 이미.
아, 진짜로?
아, 진짜. 미래는 내가 요즘 보니까 전혀 운동이란 건 진짜 1g도 한 적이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스토리 보면은 맨날 운동하고 있던데.
그러니까 가끔 가니까 올리는 거야, 언니.
아, 인스타는 보여주기 식이지, 뭐, 미래.
진짜 보여주기식이었던 것 같아.
아.
아니 인스타에 한예슬님이랑 그거 했더만.
어, 맞아, 맞아, 봤어.
어? 뭔데, 그게?
사진 찍어가지고 요번에 뭐 같이 뭐 했더만.
맞아, 촬영장 놀러 가가지고 같이 밥도 먹고.
한예슬님이랑?
어.
그 한예슬 논스톱? 그댄 달라요?
맞아, 맞아.
모델.
어, 진짜로?
논스톱?
연애, 연애.
어, 아, <laughs> 뒤에 두 분도 건강 챙기세요.
아, 한예슬 씨 미래 묻었네.
진짜 이거 남자든 여자든 방심할 수 없어. 뭐가 자꾸 오더라고. 저도 최근에 그 건강적으로 뭐가 왔는데
아,
아,
두 분도 이제 관리 잘 하셔야 돼요.
머리에 그 백록담 생겼다면서요.
아, 나 록담이 드립은. 당신도 올 수도 있어요, 이 양반아. 누나 그거 알아?
뭐?
뭐요?
갑자기 깨박님이 그 아인이 이렇게 벅지에 손을 올리던데.
어, 진짜야?
<laughs> 아, 맞아.
내가요? 기억도 안 나.
걔 상남자던데.
어, 나 못 봤어.
깨물럭이네, 깨물럭.
어.
너 이제 방송 보이는 데서 하는구나. 나 때는 테이블 밑에 몰래 하더니.
아, 맞아, 미래야?
아, 진짜 말 못한 것들이 정말 많다.
아, 맞아? 어, 오늘 다 얘기해, 미래야. 원래 이런 컨텐츠야, 우리는.
아, 그래.
이게 스릴 있잖아.
아, 그럼, 그럼, 그럼.
여기는 좀 가까워요, 산이.
어, 다 왔어요, 여러분.
거진 다 와가고,
벌써요?
응.
예, 운동도 하면서 공기도 쐬고.
응.
두 분 다 이제 집에만 있잖아, 솔직히.
얘는 맨날 집구석에서 내가 한번 이렇게 바깥 공기를, 그것도 낮에.
오늘 날씨도 좋은데?
그때 깨박이나 갔더니 진짜 그 만화에서 나오는 이렇게 노란색 그 냄새 같은 게 이렇게 <laughs> 눈으로 직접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꼭 섭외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그래, 이렇게 해봐, 좀.
<clears throat> <laughs> 이거 뭐
산을 좀 느껴. 형님.
자,
Do you feel me?
I feel me. 바로 갑시다.
오케이.
야, 근데 여기 잘 돼 있다, 되게.
그리고 원래 산은 이렇게 같은 등산인들한테 바로바로 물어봐야 돼. 이게 그쵸,
인사하면서 그게 매너야, 그게.
아, 그래?
그쵸.
오케이, 오케이.
용마산 정상 코스로 가서 팔각정 찍고 내려오는 코스예요.
예, 알겠습니다.
아까부터 인사하더니 왜 인사 안 해? 그냥 뭐랑 비싸.
인상 보고 해야지, 그것도. 천하자.
이 정도는 힘든 사람 없죠?
네.
지금 10계단 올라왔는데.
<laughs> 근데 저번엔 진짜 한 3계단 올라가고 막 죽으려고 하더라고.
<laughs> 네. 나는 뭐 체력이 세가지고, 근데.
지금 힘든 사람 없죠?
아, 그래? 네.
아, 그럼요. 걱정하네요.
야, 이거 들어볼래?
이 싫은데.
힘든 사람 없죠?
어.
본인 힘드세요?
아, 나 진짜 안, 진짜 안 힘들어.
계속 체크하세요? 계속 메디컬 체크를.
나 핸드폰 무게 좀 줄이기.
왜 이렇게 숨이 거칠어, 비야?
아니.
어머.
저번 주에 배웠는데 나린이가 이렇게 일부러 숨소리를 내더라고. 그래서 나도 그러는 거야, 개박.
여긴가, 여기
어디야?
최부선이네, 최부선.
뭐야?
자, 여러분들 말씀드릴게요. 여기로 뚫습니다. 오케이?
여기 진짜 맞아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자연이네.
지금.
일로 갔다가.
아니, 누나, 숨소리가 너무 거친데?
괜찮아. 깨박아.
아, 근데 누나 컨셉도 너무 그러니까 유튜브
아, 노렸네.
너무 노약자 컨셉이네.
조회수 노리는 컨셉이다.
노렸네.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봐.
제가 뒤에서 좀 그거 할게요.
아니, 맥킴님 이러시다가 내려가신 거 아니죠, 조용히?
지휘할게요. <laughs>
<laughs> 아, 맥킴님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저 맥킴님, 예.
자, 갑시다. 여기로 오세요, 빨리.
얘 맨날 뒤에서 진두지휘한다 그러면서 존나 쉬어요.
아니, 여기서 좀 처지는 사람이 있으면 또 그 부상 안 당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
그치.
네네.
항상 건강을 생각하고 가야 돼.
예. 미래야, 아버님한테 길 물어봐, 빨리. 빨리 그거 해봐. 그 뭐야, 미인계 써봐.
네, 안녕하세요. 어머, 어떻게 올라가요?
그래.
정상이 어디예요? 이리 쭉 올라가서 쭉 내려가서. 아, 내려가야 돼. 올라갔다가요? 네, 조금 몇 계단 내려.
팔각정까지는 얼마나 걸려요?
얼마 안 걸려요. 여기 팔각정이.
아,
아,
여기요?
바로예요?
뭐야, 바로 왔어?
아, 뭐야.
<laughs> 컨텐츠 끝났어.
벌써 정복했네.
어디, 미래야, 어디래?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가면 된다.
여기?
아, 올라갔다 내려가.
어.
오케이. 깨박님도 그런 거 하면 재밌겠다. 3대 측정.
나랑 해야지.
너랑 안 해.
내기하자니까?
무슨 얘기?
3대 직접 누가 더 많이 나오나.
그거 좀 근력 있어야 돼. 너 힘 없잖아.
야, 나 지금 스쿼트 하면서 올라오는 거 안 봤어?
미래 그럼 개인 한번 보자. 산타한 실력 좀 보자. 요, 뭐.
이야. 이야.
자, 이번 이채이 본다. 이번에 이채이.
뭐를?
개인 등산 실력 보는 거야.
아, 그래?
어. 건강 따라잖아. 아, 진짜 카피. 왜 깨박님 봅니다. 깨박님.
저는 진짜 이것도 시간이 아까워요.
깨대장.
거의 어묵이랑 존나 빨리 먹어요.
요! 엄마 뭐야? <laughs> 존나 큐트하게 가네.
이렇게 운동도 잘하고 하는데 왜 이렇게 살이 쪘어?
아이고.
아,
둘이 먼저 가. 우리 좀 아니, 우리 한 10초 정도 쉬었다 갈게, 우린.
어? 힘든가 보네.
뒤에서 봐주고 가줄게, 뒤에서.
아예 타이밍 맞춰서 가려고 하는 거지.
그래, 일로 와.
이게
야, 너 주체보고 뭐라 하지 마, 다 들려.
저 새끼들 넣어달라 그러는 것 같은데. 저 새끼들이 워낙에 뒤통수들을 잘 쳐가지고. 그럼. <laughs>
자, 맛있는 녀석들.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나 뭐야? 나 누구야?
어?
맛있는 녀석들이면.
약간 유민상 느낌?
언니 김민경이야?
어.
자, 여기서 체조하고 갑니다. 일단 이렇게 들숨 날숨으로 몸 안에 호연지기를 끌어올려.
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누나 이런 거 필요 없이 해야지.
야! 그게 어떤
<laughs> 개방님 따라해, 개방님 따라해.
이거 나 이거
너무 창피해.
헤헤헤, 이 양반아.
이거 맞아?
따라해, 따라해. 이분들은
이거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자, 이렇게. 자, 앞으로. 자, 한 번 더, 양쪽. 자, 손을 앞으로. 후. 뭐야. 자, 등 뒤로.
하면 돼.
가자.
뭐 이거다, 이거다.
이거지.
가슴 운동, 가슴 운동. 미라 매력 어필.
오.
아니! 미라 슬램덩크! 미라 슬램덩크!
와!
미라 슬램덩크!
유튜브는 하나 뽑았구나. <laughs>
미라 앞으로 가! 미라 앞으로, 앞으로 가! 계속 슬램덩크 해.
해가 지는 해변가에 서서 바다에 비친 노을을 보자. 희미한 달빛이 흔드네. 나를 보는 네 눈빛이 날 흔드네.